실험 내용을 보면은 염산 일정량이 있습니다. 염산 일정량이 있는데 수산화나트륨을 계속 부어주죠. 그럼 처음에 산성이었단 말이야. OH가 하나 들어와서요. 이게 수소이온 하나랑 반응해서 물로 바뀝니다. 그러면 수소이온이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만 남았죠. 산성이 약해지는 거야. 또 넣어. 그럼 또 이거 중화 반응해가지고 결국 수소이온이 다 사라졌죠. 그럼 여기 이 속에는 수소이온도 없고 수산화이온도 없고 이게 중성이 되는 거야. 중성. 이때를 중화점이라고 부릅니다. 용어. 중성이 됐을 때를 중화점이라고 부릅니다. 중화점 이후로 또 수산화나트륨을 집어넣죠. 그럼 중화 반응은 해야 안 해? 중화 반응은 안 해요. 이 뒤로. 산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온도 한번 생각해 볼까? 온도. 여기서 이렇게 되는 동안에 물 분자가 생겼잖아요. 따끈 이렇게. 다음 여기서 이거 넘어온 게 아니라 또 물 분자 생겼죠? 그럼 이거 따끈 이게 뜨거운 국물 된 거야 이제. 근데 이후로는 열은 더 이상 안 생기고요. 찬물을 부어놓는 거잖아. 야, 얘랑 얘랑 온도 누가 높겠어? 이게 온도 높지? 그러니까 뜨거운 국물에 차가운 국물을 넣는 거니까 이때는 식어버립니다. 식어, 이렇게 식어요. 온도가 떨어져요. 다음 부피를 보면요. 용액 부피는 계속 커집니다. 계속 커집니다. 용액 부피는 계속 커집니다. 왜 커질까요? 그렇지. 합치니까 커지지. 오 개념이 뭐냐면 물이 생겨서요. 그 정도 물 분자가 몇 개 생긴다고 해서 부피가 늘진 않아요. 알았니? 생성된 물 분자 수로 인한 부피 증가량은 고등학교에서 무시를 합니다. 그래서 요게 부피가 커진 이유는 그냥 두 수용액이 합쳐져서 커진 거예요. 부피는 계속 커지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리려고 그래. 이제 첫 번째 그래프. 요거는 교재에 다 아마 나와 있어요. 내가 한번 그려볼게. 집중하고 있니? 잘 보고 그래프 그리도록. Y축은 이온수, 단위는 몰, 보조선을 그으면 그래프가 정확히 그려져요. 보조선. 나와라, 보조선. 여기 하나, 여기 둘. 우리 교재에 그어줬을 겁니다. 여기 정중앙에 있는 게 여기가 중화점을 표현한 거야. 여기가 중화점이고 같은 지점에 있는 또 선 하나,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수산화 나트륨을 넣어주잖아요. 그 X축이 수산화 나트륨 부피로 나올 겁니다. 첨가하는 수용액의 부피 이렇게 나오거든. 이제 그래프 그리겠다.
처음에 물 속에 있었던 이온이면 염화이온과 수소이온을 말해. 염화이온 그래프 그릴게요. 염화이온은 변함이 없습니다. 숫자가 변하지 않아. 구경꾼 이온이니까. 수소이온은 염화이온과 같은 개수가 있었는데 중화반응 결과 줄어서 중화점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가 수소이온 그래프. 수산화이온. 수산화이온은 얘 줄어들었을 때, 얘가 사라졌을 때 이제 증가하는 거야. 얘랑 대칭으로 그리면 돼요. 대칭으로. 그래서 수산화이온은 대칭으로 그리면 됩니다. 없다가 이렇게 요 교점 통과해야 돼. 내가 보조선을 그렸기 때문에 그래프가 정확히 그려지는 거야. 이게 OH-야. 이제 나트륨 남았죠? 나트륨은 처음에 없었죠? 중화 반응 안 하는 구경꾼 이온이지 넣어주는 대로 계속 쌓이거든. 자, 이 교점을 통과해야 돼. 이 교점. 이렇게 올라가지. 이게 나트륨. 자, 이 교점을 통과시킨 거야. 이거 봐봐. 그래프가 컴퓨터처럼 정확하잖아. 이 보조선 걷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프는 나와 있습니다. 따로 안 그래도 되죠? 여기서 암기할 거 있어. 자, 이건 다 외워야 돼. 반드시. 문제 푸는데 사용되는 내용입니다. 이 구간 액성이 뭐죠? 산성이잖아요. 산성이가 알겠냐? 여기가 중성이고요. 그럼 그 뒤로는 뭐죠? 염기성이잖아요. 오, 오케이, 좋아. 그러면 산성 구간에서 제일 많은 이온이 누군지 확인하세요. 확인해라 빨리. 누구니? 산성 구간에서 가장 많은 이온 누굽니까? 염화이온이죠. 이걸 암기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외워야 문제 풀 수 있어요. 산성일 때는 염화이온 수가 최대입니다. 최대. 그럼 염기성일 때는 무슨 이온 수가 최대예요? 그래요. 이거 암기해야 돼요. 염기성일 때는 나트륨 이온 숫자가 최대입니다. 이 염화이온과 나트륨 이온은 무슨 이온이죠? 구경꾼 이온이죠. 절대로 알짜 이온이 가장 많을 수는 없어요. 구경꾼 이온이 항상 개수가 제일 많아야 돼. 그런데 액성에 따라서 구경꾼 이온 누가 제일 많은지 결정나지. 산성일 때 염화이온이 제일 많아야 돼요. 염기성일 때는 나트륨 이온이 제일 많아야 되고, 이거 문제 푸는데 사용되는 거다. 외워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로 확인해 볼 수 있어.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온이 전부 몇 종류예요? 일반적으로 세 종류 존재합니다. 네 종류는 있을 수가 없죠. 세 종류 존재하는데 언제만 유일하게 두 종류지? 중화점에서만 두 종류. 그래서 이온 숫자가 두 종류만 있으면 이거 중성이라는 힌트야. 외웠죠? 그 다음. 자, 이게 이온 숫자야. 이제 Y축을 농도로 바꾸겠습니다. 농도 그래프.
이온 농도. 이온 농도는 이 몰수를 뭘로 나눈 거죠? 몰수를 뭘로 나눈 거죠? 용액 부피로 나눈 거야. 부피로 나눈 거야. 그래서 얘는 몰 per 리터야. 몰 per 리터. 단위가 몰 per 리터. 나와라 보조선. 그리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기다려. 내가 어떻게 그리는지 잘 봐. 얘 염화이온 숫자가 일정하지. 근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용액 부피가 어떻게 된다고요? 증가한다 했죠? 그럼 염화이온의 농도는, 몰 농도는 어떻게 되겠니? 그래, 이건 감소야. 그래서 얘를 감소하는 걸로 요렇게 그리면 돼. 그 대괄호 치면 돼. 이게 Cl- 몰농도 그래프야. 이해했어요? 자, 요거 하나 그렸고. 자, 다음 두 번째. 수소이온. 이 그래프가 어떻게 달라지냐. 감소인데 곡선으로 그리세요. 곡선으로 그리고 여기가 중화점이라고 했죠? 여기서 제로 돼버리면 된다. 농도도 제로. 그래서 요게 수소이온의 농도 그래프. 됐니? 그 다음 OH 간다. OH. OH 여기서 출발해야 되죠. 여기서 출발. 그 다음에 교점을 잘 봐야 돼. 이온 몰수가 같을 때 농도도 같은 거 아니야? 이온 몰수가 같을 때 얘 두 염화이온하고 수산화이온 몰수 똑같죠? 그때 같은 부피이기 때문에 농도도 같겠죠? 그래서 교점은 동일해야 됩니다. 여길 통과하는 곡선이어야 돼. 여기 통과하는 곡선. 요렇게. 얘가 OH- 그래프야. 하나 남았다. 나트륨. 자, 이거 그립니다. 여기서 출발하는데 교점 어디 통과해야 될까요? 교점. 여기 교점 있죠? 여기 교점 있죠? 여길 통과해야 돼. 여길 통과해서 그린다. 이렇게 그리거든. 어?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요. 요점 좌표 보입니까? 요점 좌표. 요점 좌표의 점근선. Do you know 점근선? 야, 이게 점근선이야. 이 점근선에 얘들이 향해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돼. 알아들었어? 이 점근선하고 얘랑 위치가 같아야 된다고. 그렇게 그리라고. 그려보세요. 자, 다음 그래프. 이 총이온 몰수라고 돼 있을 거예요. 총이온 몰수. 이건 보조선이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이온 몰수는 그냥 이거 다 더하면 돼. 여기 이온수를 다 더하면 총이온 몰수가 나오겠죠. 다 더하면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런 모양이겠죠? 다 더하면. 얘 감소한 만큼 증가하는 거니까 일정하겠지. 자, 이거 상대값이 2n입니다. 2n 상대값. 그럼 얘 절반. 절반 한번 그려볼게. 절반이면 1n일 거 아니야. n. 자, 요 라인은 전부 절반인 지점이야.
그 뒤로도 절반을 그리면, 자, 요거의 중점 잡아야 되겠습니다. 중점 잡아버리면 기울기는 나란할 수는 없어요. 기울기가 절반으로 줄죠. 자, 이 그래프는, 노란색 그래프는 무슨 그래프일까? 이거 양이온수 그래프야. 총이온수의 절반은 양이온수일 거 아니야. 음이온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총이온수와 양이온수는 서로 두 배 차이 난다라는 거 기억해 둡니다. 지금 일가산염기만 하고 있어요. 얘가 일가산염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일가산염기. 일가산염기이기 때문에 총이온수의 절반은 양이온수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역시 암기할 거 있습니다. 중화 전까지요. 자, 중화 전. 중화 전까지 이온 숫자 어떤지 확인해봐. 일정합니다. 암기하세요. 중화 전까지 이온 숫자는 일정합니다. 중화 전까지 이온 숫자는 일정합니다. 문제 푸는데 사용됩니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외우고 있어야 돼요. 중화 전까지 이온 숫자는 일정합니다. 줄지 않는다고. 왜 그렇죠? 왜 안 줄죠? 물로 바뀌면 이온 숫자가 줄어야 되잖아. 근데 왜 그대로인 거야? 수소이온 줄어드는 대신에 나트륨이 들어와서 보충시켜버려요. 요 모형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모형 보세요. 수소이온 두 개 있었죠? 수소이온 한 개 남았죠? 한 개 남았죠? 대신 누가 새 친구가 들어왔지? 나트륨 얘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몇 개니? 네 개죠. 네 개죠. 물은 이온이 아닙니다. 물 빼고 여전히 네 개죠. 그래서 수소 자리에 나트륨이 치환된다고 생각하면 돼. 수소 없어지고 대신 나트륨이 치환되기 때문에 전체 이온 숫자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 자, 다음 이온 농도 갈게요. 이온 농도 X축, 요건 보조선, Y축이 총이온 농도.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한 거야, 그래프. 이거 그래프 다 더한 거야. 요거 다 더한 게 이거고, 이거 다 더하면 곡선일 거 아니야? 그 그래프 그리려고 그래. 요것도 잘 듣고 그려야 돼. 이온 숫자는 일정하지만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총 이온 농도는 감소, 감소. 됐니? 감소. 그 다음 올라가는데 이것도 점근선, 점근선. 이렇게 그려야 돼. 여기 봐봐. 라인 딱 맞게 그렸잖아, 내가. 점근선에 맞게. 이렇게 그려야 돼.
그려보세요. 요거는 전류 그래프에다 그립니다. 전류. 자, 전류가 이온 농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류 그래프는요, 이온 농도 그래프하고 같습니다. 전류 세기 비교하라고 하면 이온 농도를 봐야 돼요. 전류 세기. 그럼 제일 뒤에 친구 졸고 있어. 정신 차려. 요 점 좌표 있지? 요거 누구 농도일까? 염산 농도죠. 요거 염산 농도를 말하는 거야. HCl, 염산, 산 농도. 이 좌표가 Y축이 농도 아니야. 산 농도를 말하는 거야. 염산 농도. 자, 그러면 얘들아, 이 점근선 있잖아. 이 점근선은 누구 농도 말하는 걸까? 점근선. 점근선은 누구 농도야? 야, 이 점근선은 무한대인데, 무한대. 야, 얘가 소량이 있었다. 얘 소량이 있었는데 얘를 있잖아. 수산화나트륨 무한대로 때려 넣었을 때, 무한대로 때려 넣었을 때 그 국물은 누구 농도겠니? 염기 농도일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무한대 농도는 이거 염기 농도를 말하는 거야. 이 점근선이. 이 점근선은 염기 농도를 말하는 거야. 이해돼요? 점근선은 염기 농도야. 그럼 이 그래프 좀 봐봐. 이 좌표하고 이 좌표하고 지금 똑같지? 내가 그렇게 의도적으로 그렸거든. 그럼 이 그래프는 산염기의 농도가 어떻다는 힌트야? 같다라는 힌트야. 그래프 모양이. 산 농도와 염기 농도가 같다라는 힌트야, 이건. 알겠어요? 산 농도 이거, 염기 농도 이거 같다는 힌트야. 자, 그렇다면 실험 바꿔서 해볼게. 염기 농도가 2배인 애 가지고 실험해볼게. 수산화나트륨 농도가 2배야. 그걸로 실험하면, 염기 농도가 2배인 물질로 실험하면 그래프 어떻게 달라질까? 이 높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 높이. 염기 농도가 2배라고 했어. 2배 올라간다고. 점근선이 여기 걸린다고. 이해돼요? 염기 농도 2배로 하면. 그리고 얘가 중화점 아니야? 얘가 중화점?
중화점까지 투입해야 되는 부피가 어떻게 될까? 염기 농도가 2배라면 반으로 줄지. 반으로 줄지. 절반만 투입하면 돼. 여기서 중화점이 오는 거야. 여기서 중화점. 이해했어요? 그래서 염기 농도 2배로 하면 그래프 이렇게 바뀐다. 중화점이 여기 걸리고 반으로 단축돼요. 그리고 점근선 2배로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게 염기 농도 2배일 때 실험 그래프. 자, 특징은 이 점이 왼쪽 위로 옮겨가야 돼. 이 점이 왼쪽 위로 옮겨가야 돼. 왼쪽 위로 옮겨가야 돼. 왜 왼쪽으로 옮겨가는지는 이해됐죠? 농도가 진해졌으니까 부피 적어도 되는 거잖아. 다음 왜 농도는 이거보다 더 올라가는 걸까 그럼? 농도가 왜 올라가는 걸까? 이온수는 똑같은데 부피가 적기 때문에 그렇지. 그럼 농도는 더 진한 거 아니야. 여기 이온 숫자는 똑같은데 중화점이니까 이온 숫자는 똑같은데 투입된 용액의 부피가 다르잖아. 아까보다 투입된 용액의 부피가 줄었잖아. 이온수 똑같고 부피가 적으면 농도는 더 진해야죠. 이거보다 얘가 농도가 더 높은 거야. 이렇게 바뀐다고. 알겠니? 그러니까 이 점근선이 얘 좌표와 이 점근선은 농도 비를 말해주는 힌트예요. 다음 마지막 그래프. 아니다. 온도 그래프네. 마지막은 아니고요. 온도 그래프. 온도 그래프. 자, 25도에서 출발하자. 25도 출발. 중화열이 생겨. 중화열이 생기니까 온도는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그래서 정점을 찍어. 최대점이 됐고 이후로 식죠. 식어버린다고. 뜨거운 국물에 찬물이 섞이는 거니까 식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와야 돼. 이렇게 차츰차츰 조금씩 내려와야 돼. 이런 식으로. 알았니? 다음에 이거 스무스하게 연결하면 안 돼. 야, 이거 꼭지점이야. 뾰족해야 돼요. 미분 불가능하거든, 여기. 야, 이 중화점들은 다 미분 불가능이야. 알겠어? 그래서 뾰족, 요렇게.
그래서 언제 전류가 최소입니까? 중화점에서 전류 최소예요. 외워야 돼. 전류는 중화점에서 최소고 중화점에서 온도는 어때? 최대야. 최고야. 최고. 온도는 최고야. 이게 중화점 특징이야. 중화점 특징. 전류는 최소, 온도는 최고. 이게 나중에 식기 때문에 그래. 이제 마지막 그래프 하나 남았습니다. 구경꾼 이온 숫자 비율. 나트륨 이온수 분의 염화이온수 Y축 값이 이 비율. 여기가 중화점, 그 두 배인 지점. 이 그래프 보면 알 수 있어. 나트륨수 대 염소. 자, 여기서 얼마야? 나트륨 얼마야? 제로지. 나트륨 제로, 염소 1. 그럼 0이죠? 그 여기서는 1대1이죠. 1대1. 여기서는 2대1이지. 2대1. 0, 1, 2. 그래서 얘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0, 요때가 1, 이때가 2 이렇게 나오지. 그럼 1일 때가 무슨 점? 중화점이죠. 예, 1일 때가 중화점이죠. 얘는. 구경꾼 이온 숫자가 같을 때가 요때가 중화점이 되겠습니다. 중화점. 그럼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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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온 숫자는 어디가 더 많아? 이온 숫자, 총 이온수 어디가 더 많아? 여기, 여기, 여기 총 이온수는 어디가 더 많아? 그럼 총 이온수 그래프를 봐야 돼. 쟤를 봐야 돼, 쟤. 여기면 여기고 여기리지? 그럼 여기로 말하는 거잖아. 이온 숫자가 누가 더 많냐? 얘를 봐야지. 물어보는 그래프를 봐야죠. 낚시에 걸리지 말고. 알겠니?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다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래프 끝났습니다.